약 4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30km 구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약 1.3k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약 1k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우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 약 500m 전방에서 백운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전용 차로에 주의하십시오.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전용 차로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백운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전용 차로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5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. 제한 높이 4.5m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
약 2km 전방에서 고가도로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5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1km 전방에서 고가도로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600m 전방에서 고가도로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50km 구간입니다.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 약 300m 전방에서 고가도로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. 제한 높이 4.8m입니다. 잠시 후 고가도로입니다. 약 1.9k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50km 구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1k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50km 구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약 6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약 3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약 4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